밍모닝 밍하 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거는요, 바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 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에 고대의 비밀 모드라는 게 있다고 해요. 에란겔하고 미라마에서 고대의 비밀 모드를 즐길 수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영상으로 한번 봤거든요. 막 하늘을 날아다니고, 그리고 막 보스몹이 나오고, 뭐 하여튼 뭐 말도 안 돼요. 굉장히 비현실적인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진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어, 뭐야? 어? 어? 뭐야? 와! 와! 와, 저거 뭐야? 진격의 거인인가? 저 땅들이 이제 하늘을 솟아오르는 신전이겠죠? 오, 사라졌다. 어? 자, 게임이 시작이 됐고요. 아, 일단은 지금 맵에 신전이 표시가 됩니다. 이 신전으로 가면은 어, 될 것 같은데 바로 앞에 있는 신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보고 싶다구. 오케이, 위쪽에 한 명 있는 거 봤고. 자, 바로 이렙 가방 먹어주고 솔류탄. 어? 어, 너 시청자니? <laughs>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 어? 아, 맞네, 시청자네. 죽자 친구야, 죽자! <laughs> 아, 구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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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야, 죽였으면 진작에 죽였지. 알잖아. 야, 진작에 죽였어. 진짜 아닌 거 알지? 아, 아니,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여. 아, 그래. 아, 그래. 아이 참, 이 친구 이거, 아, 장난인데 이거 벌써부터 내 몸에다 총알을 박아. 이 친구 아주 무서운 친구구만. 배그에서 티밍하면 범죄인가요? 어, 뭐야? 어, 깜짝. 너 아까 걔 맞아? 야, 옷이 왜 그래? 야, 옷이 왜 그래? 어, 맞구나. 그렇지 그렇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 자, 한번 볼게요. 탐사를 해볼게요. 오, 여기서 뭔가 퀴즈를 풀어야 돼. 오? 오. 아, 이 벽화의 순서에 맞게끔 이걸 키면 되는데 운이 좋았나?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지? 요거를, 아, 누르기. 오, 자, 수수께끼가 풀렸어요. 와우, 일회용 키트. 좋아 좋아. 오, 오야, 잡아 친구. 어, 뭐야, 에이아이야? 뭐야, 시청자야? 야, 얘는 시청자가 아닌 것 같은데? 저 친구 좀 약간 정신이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럼 잡아야지. 쓰러져. 어? 자네 뭐 한 건가? 자네 날 때린 건가? 이거 엎드리게 자네. 이런 건방진. 엎드려. 그렇지 그렇지. 음, 잘하게 알겠나? 음, 좋아 좋아. 일어나게. <laughs> 같은 팀이야? <laughs> 야, 뭐야! 죽여 죽여 충신아 죽여! 아, 같은 팀은 근데 못 죽이지. <laughs> <laughs> 나를 위해서 <laughs> 팀을 죽이다니. 어, 감동인데? 어, 뭐야 뭐야. 어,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 오! 와, 여러분들 드디어 하늘을 날기 시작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친구 친구 우리 보스도 잡아야 돼. 우리 퀴즈 풀러 가자. 퀴즈. 자, 요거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다리. 오케이. 요거를 이쪽으로 하고, 그 다음에 살짝 왼쪽 위에 있죠. 얘는 요렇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었음. 풀어보게 충신이여. 난 자네를 믿겠어. 음흠 음흠. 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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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은 아예 아래였구나. 이건 뭘까? 내가 한번 풀어볼게 친구야. 자, 누르기. 오, 누르기. 오, 아, 아, 뭔지 알겠다. 어, 풀어버렸다. <laughs> 다른 게임에서 많이 봤던 그런 퀴즈여서. 어? 에미사다. 나이스. 자네? 왜 나의 일회용 키트를 가지고 갔는가? <laughs> 농담일세. 가져가게. 고맙네. 그래, 아, 이런 이런 충신과 함께라면 여러분들 시참을 열심히 할 생각이 있는데 사실 이런 충신분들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인정? 어, 좋아. 이거 이거 하는 거야 이거? 오, 이거? 와, 나이스. 오케이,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No! 피해 피해. 떠빼 떠빼. Nice nice nice. 데미지 들어간다. 데미지 들어간다. 자, 이게 바로 보스 레이드예요. 자, 배그에서 보스 레이드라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개신기해요. 오케이, 잡아 잡아. 야, 이게 한 명이 타겟팅을 하니까 편하다. 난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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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독댐. No! No, no! 뱀 뭐야? 대기 대기. 수호자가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 나이스, 피했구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총알이 이제 몇 발 없다. 오케이! 자, 수호자를 잡았습니다. 드디어 이제 보상을 받아줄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 나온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스. 야, 이게 두 명이서 잡아서 그런가? 템이 두 개나 나왔네. 자, 이거 충분히 이거 파밍할 거 다 했으니까 이제 목적은 다 달성했는데 말이죠. 요... 아, 농담이네. 자네 농담일세. 걱정하지 말게. 아, 내가 설마 자네를 공격하겠는가. 하하하.
그래도 목적은 다 달성했는데 말이죠, 여러분. 아, 어떡하면 좋지? 아, 장난일세? 장난? 이거 이 친구하고 일 대일 남으면은 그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야, 어차피 너는 날 방송으로 볼 수 있으니까 최대한 날 안 죽이길 노력해줘. 알았지? <laughs> 사랑해. 확실히 노예 한 명 있으니까 편하긴 하네요. 아, <laughs> 내가 그때 저 친구하고 저하고 딱 둘만 살아있을 거야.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일 등 결정전을 하게 되겠죠? 근데 그럴 필요가 있을까? 아, 자네 듣고 있었나? 하하하. 거, 걱정하지 말게. 난 지금 자네를 죽일 생각이 단 일도 없네. 하지만 어, 어, 그러지 말게. 그러지 말게. 음. 어? 여러분, 저 신전은 왜 아직도 있어요? 저기로 가볼까? 뭐지? 야, 저거 친구잖아. 어떡하지? 자네. 아, 이러면 안 돼. 안 돼, 타지마! 안 돼! 우리 이렇게 함께 다니면 이거 불법이라고? 와, 여기엔 뭐가 있을까? 한번 탐사해볼까? 와우, 신기하다, 신기해. 뭐가 있을까? 동지야, 미안하다! 다음에 보자! 여긴 배틀로얄이야! 잘 살아, 잘 먹고 잘 살아야 돼, 알았지? 수고해! 우린 티밍하면 안 되니까 안녕! <laughs> 미안하다. 유튜버는 티밍을 하면 안 되거든. 어? 뭐지? 어? 아니다, 아니다. 다른 애다, 다른 애. <laughs> 두 명이 끝인가? 나머지 친구들은 어디다 두고 온 거지, 자네들? 좋아요. 저 뒤에서 죽음을 기다리고 있구나. 내가 죽게 내버려둘 것 같아? 팀원이 오기 전에 죽여야겠습니다. 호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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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요요요요요. 어? Good shot. 아니야, 친구! 땅! 좋아. 좋아, 좋아. 자, 다행히도 제 친구는 아니었습니다. 어, 와우. 사람, 사람 잡은 거 진짜 좋다. 어? 자네? 아, 아니다. 다른 애다, 다른 애. 아, 망설이게 돼. 아이! 어, 어, 깜짝. 아니, 이게 여러분들 또 온다, 또 온다.
아니 망설이게 돼. 아, 이렇게 보면 쏘면 되는데 아 마음이 약해지네 자꾸. 누구든 오면 난 죽일 거니까 내 근처로 오지 말았지. 무조건 두 명 남았을 때 그때 찾아오려무나. 보급이다. 보급에 있는 쪽에 사람이 오겠죠? 보급이다 보급. 아 근데 이미 저는 풀템이어가지고 사실 먹을 게 없긴 해요. 어? 뭐라고? 충신 죽었다고? 헐. No. 아니야 아니야. 어그로 채팅일 수도 있어요. 전 믿습니다. 제 충신을 믿습니다. 이 친구 그냥 게임 플레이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다른 친구이기 때문에 총을 줍자마자 쏘는 그 스피디함이 달랐어. 이 친구 잘하는 친구야. 그렇게 쉽게 죽을 수 있는 친구가 아니야. 설마 아니지? 설마 아니지? 자네 정말 죽은 건가? 날 그렇게 도와주고 죽었다고? 설마 난 자네를 믿어. 충신아. 어, 저기. 급! 너가 아니구나. 옷을 입은 걸 보아하니. <laughs> 옷을 입은 걸 보아하니 내 충신은 이미 죽었구나. No! 안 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봐야겠지? 유품이라도 내가 챙겨야지. 자식. 셔츠 블랙. <laughs> 나의 충신이여, 수고했다. 자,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 등까지 깔끔하게 해줬습니다. 좋습니다. 어, 새로운 에란겔의 파라오의 무덤을 리뷰하는데 깔끔하게 성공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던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 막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존신하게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 유바.